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날마다 주님의 말씀에 집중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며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라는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됨에도 문제와 상황에 따라 일희일비하며 살았던 모든 죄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길, 진리의 길을 따라가야 함에도 이 세상의 방법과 인본주의의 체계에서 혼합된 마음으로 살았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고 영적으로 무디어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거룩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전복될 위기 상황에 있는 나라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거짓과 술수와 음모와 부정과 부패 속에 있음을 바라보며 모든 상황들이 어디서부터 바로 잡아야 될지 모르는 가운데로 이 나라가 가고 있습니다. 동과 서, 남과 북, 이념과 이데올로기의 갈등, 또한 전쟁 가운데 영적으로 서로 대치하고 대립하고 갈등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관세 전쟁과 북핵의 위협, 또한 경제의 파탄 속에 국민들이 너무나 혼란스럽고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불안해하고 있사오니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와 공평이 이 땅 가운데 세워지게 하옵소서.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가 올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먼저 교회와 교계가 주의 종들이 성도들이 깨어 기도하게 하옵소서. 세상이 미쳐 돌아가고 나라가 망해가고 있어도 교회가 관망만 하고 목소리를 내지 않고 있습니다. 진실한 영적 지도자들을 찾아보기 힘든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여 죄를 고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 하늘에서 듣고 주님께서 그 죄를 사하여 주시고 이 땅을 고쳐 주신다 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백성들이 오직 주님 안에 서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제사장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구별된 민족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새 기름을 부어주시옵소서. 무너진 제단이 바로 서게 하시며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 모든 우상의 제단이 무너지게 하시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미디어, 가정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대통령을 비롯하여 위정자들 모두에게 다윗과 같이 정직한 영을 부어주옵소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에게 모든 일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어둠 가운데 있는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 믿음의 사람들, 애국자들을 곳곳에서 일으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악한 자들이 장악한 대한민국은 선한 자는 악인이 되고 악한 자는 선한 자가 되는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나라 곳곳에 거짓 지도자들이 의로운 자들을 밀어내어 힘을 잃게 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억울하게 옥살이하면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와 형통함이 끊이지 않았던 것처럼 묵묵히 하나님께 호소하며 의를 추구하는 자들의 신원을 들으시고 이 땅을 바꾸는 선한 능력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억울함으로 눈물 쏟는 자들에게 복수심이 아닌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모든 것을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 나라와 세계를 살리는 형통을 푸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과정을 통해 교회된 우리의 교만을 꺾으시고 드러나지 않았던 죄를 다 드러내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더욱 불을 보내셔서 태워주시고 강력한 물줄기로 씻어 주옵소서. 잠시 빛나는 빛이 아닌 완전한 정금으로 이 땅에 빛을 발하게 하옵소서. 살아나는 교회를 통해 어둠의 세력들이 보응받고 무너져 이 나라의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교회를 통해 살리는 역사가 멈추지 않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시고 회복케 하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